안녕하세요. 메타트레이더 5 포지션 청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국내 증권사와 달리 메타트레이더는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현재 포지션을 들고 계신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주문을 넣어도 기존의 포지션이 청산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포지션이 생기게 되는 점 꼭 유의 부탁드립니다. 우선 거래 탭으로 들어가셔서 현재 들고 계신 포지션을 확인합니다. 청산을 원하시는 포지션 우측 끝에 보시면 X 표시가 있으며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시장가로 청산이 되게 됩니다. 또는 청산을 원하시는 포지션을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 후 청산을 클릭하시면 청산되게 됩니다. 현재 포지션의 모든 계약이 아닌 일부만 청산하고자 하실 때에는 해당 포지션을 더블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되는데, 거래수 탭에서 수량을 조절하신 뒤 가장 아래에 있는 시장가 청산 버튼을 클릭하시면 청산되게 됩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시장가 청산 위에 있는 시장가 매도 또는 시장가 매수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포지션이 진입되게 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포지션을 동시에 청산하고자 하실 때에는 거래 탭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벌크 실행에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벌크로 청산이 가능하십니다. 전과 같이 거래 탭에서 청산을 원하시는 종목을 마우스 우측 버튼 청산 또는 삭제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는 손절가 또는 익절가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포지션 진입 시 설정하신 분들은 기존에 설정하신 가격이 보이실 겁니다. 이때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신 뒤 하단의 수정을 클릭하시면 설정이 됩니다. 감사합니다.